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기멀전 유튜브 유기유입니다. 오비에스를 가지고 장시간 녹화를 할 때 어, 녹화된 파일의 오디오가 어, 늘어나거나 혹은 약간씩 튀는 어, 끊어지는 현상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어, 이 현상에 대해서 어, 몇몇 분들이 어, 여러 가지 의견을 주시고 문의도 하셨는데 어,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방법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어, 유용한 정보가 될 것이고요. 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는 분들을 위한 영상은 또 별도로 어, 해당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컴퓨터 화면을 보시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의 드라이브 구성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어, 이 하드웨어 제조 회사들에게 자기 윈도우에 까는 드라이버의 규격을 지침을 내려주게 되고, 제조 회사는 그 지침에 맞는 드라이버 형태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어, 이 드라이버를 관리하는 상태에 따라 지연 시간이 발생하게 되거나 혹은 컴퓨터 상태에 따라서 끊김 현상이 발생되는 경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문제가 많이 발생하게 되니까 어, 별도로 에이씨오라고 하는 규격을 통해서 제조회사의 하드웨어와 직접 통신을 하게 되는 어, 그런 기술을 어, 갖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는, 우리 오인페라고 그러죠. 오인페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는 이런 에이씨오에 관련된 기능이 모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다행히 오비에스에서 아이씨오를 통해서 오디오를 입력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obs-asio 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GitHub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GitHub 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release 항목을 들어가 보시면은 어, 버전 삼 점 영 버전이 이렇게 올라와져 있습니다. 이 버전을 다운 받으시는데 또 한 가지 여기 보시면은 어, bassasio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요 링크가 있거든요. 요 링크를 어, 클릭하셔서 이렇게 두 페이지에서 자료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installer로 OBS ICO installer를 설치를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삼 점 영을 설치를 하고요. 이걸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어, bassasio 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나오고 여기에 다운로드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이것도 어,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자, 그리고 저장된 걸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파일하고 폴더가 보이는데 엑스 육십사 폴더에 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파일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 파일을 어, 탐색기를 하나 여셔가지고 자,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그리고 OBS Studio, OBS Studio plugin의 육십사 비트 항목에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권한 여부를 물어보니까요. 여기 계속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OBS plugin의 육십사 비트 폴더에 이 파일을 복사해 주시는 겁니다. 자, OBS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마이크 오디오가 이렇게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마이크 오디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드라이버 형태를 따라서 만들어진 오디오 입력 소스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는 지금 이걸 쓰지 않고 이제 ASIO 방식으로 변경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방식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 가셔서 오디오에 있는 이 마이크를 이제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스에서 여기 추가 버튼을 눌러 주시고 ASIO input이라는 항목이 새로 생겼을 텐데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창이 열리고 어, 여기 디바이스라는 항목에서 자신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제공하는 ASIO 드라이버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자신의 오디오 인터페이스 채널에 있는 마이크 입력 소스 혹은 오디오 입력 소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지금 여기 일 번 항목의 채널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오디오가 레벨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하나의 채널을 두 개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혹은 사용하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고 어, 혹은 이걸 사용하지 않고 고급 설정에 가셔서 ASIO input을 모노로 이렇게 체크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스테레오로 입력이 되죠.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오디오는 불안했던 윈도우 드라이버 형태의 오디오가 아니라 장비와 직접 다이렉트로 오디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오디오가 늘어지거나 끊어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어, 감소가 된 것으로 생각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는 분들도 어, 이런 ASIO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방법은 제가 다른 이제 또 장비를 사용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